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오늘의 해양방송 see sea TV입니다. 연일 봄다운 봄을 느낄 수 있는 날씨가 이어져서 기분이 참 좋습니다. 오늘도 전국의 하늘 표정은 맑겠습니다. 다만 여수항과 부산항 그리고 묵호항에는 바람이 초속 칠에서 구 미터로 다소 부니까요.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처음으로 살펴볼 곳은 황해 중부해역에 위치한 대산항입니다. 화면 보시면 안개가 잔뜩 껴있는 모습 볼 수 있는데요. 현재 충남에는 가시거리가 이백 미터 미만의 짙은 안개가 내려앉았다고 합니다. 그래도 오전 아홉 시 이후에는 햇볕이 내리쬐고 기온이 올라가면서 소산된다고 하니까요. 그전까지 해상안전에 각별히 신경 쓰셔야겠습니다. 다음은 전남 동부의 여수항으로 가보겠습니다. 현재 바람이 초속 칠 미터로 불고 있는데요. 다른 해역에 비해 바람이 강하지만 작은 나뭇가지가 흔들릴 정도의 바람이니까요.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. 다만 이른 아침 출조하시는 분들은 바람 때문에 캐스팅이 불편할 수 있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강원 남부의 묵호항으로 가보시죠. 화면 보시면 물살이 조금 빠를 뿐 평화롭다고 생각되는데요. 하지만 실제 묵호항에 계신 분들은 바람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현재 초속 구 미터로 바람이 불고 있는데요. 이 정도 바람이면 작은 나뭇가지가 흔들릴 정도니까요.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see sea TV였습니다.